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워치포인트 코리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김정민이고요. 역시나 오늘도 황경 그리고 홍현성 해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몽타한교입니다.
안녕하세요. 홍현성입니다.
아, 네. 자, 오늘도 저희가 또 이렇게 함께 나오게 됐는데요. 자, 이번 주부터는 저희가 여러 가지 특집 같은 것들 있잖아요. 특징, 또 재밌는 이슈들 많이 다룰 예정인데 와이비티 어떻습니까?
이번 주에 얘기할 게 좀 있죠?
많죠?
네. <laughs> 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또 좋아하실 만한 여러 가지 이슈들로 여기 좀 얘기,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아, 네, 홍현성 해설은 어때요? 컨디션은 괜찮으신 거죠?
아, 괜찮습니다. 이제는 최적화된 것 같아요. 이 시간대까지 넘어서 팬분들이 시청하시는 그, 어, 시간대까지 적용이 되다 보니까 완전히 적응된 것 같습니다.
와. 자, 오늘 또 저희가 워치포인트 코리아 어떻게 또 리뷰할지 하나하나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토요일 오전 경기였었죠. 런던 스핏파이어와 댈러스 퓨얼의 대결이 있었는데요. 영 대 삼으로 또 삼 대 영으로 댈러스가 이겼고요. 글래디에이터즈와 밴쿠버 타이탄즈의 대결에서 삼 대 영, 새벽 경기 올 삼 대 영이었습니다. 홍해설.
모두가 예상했던 대로 경기 흐름은 다 흘러갔었고요. 이제 댈러스의 첫 번째 경기가 어떻게 좀 흘러가느냐가 초미의 관심사였는데 여전히 그 강력함은 남아있더라고요.
네. 여전히 그 댈러스의 강력함이 좀 남아있다. 뭐 이어지는 경기는 어땠어요? 좀 밴쿠버도 좀 힘든 상태인데 또 삼 대 영이 나왔습니다.
이날 창식 선수가 어, 리그에 데뷔해서 좀 경기를 보여주는 것들에 대한 관심사들이 좀 이어지긴 했지만 아무래도 이제 팀에 합류한 지 얼마 안 됐었고 아직 한국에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팀 합적인 부분이나 핑이 튀는 것들 이런 것들에 있어서는 아직은 좀 힘들어하는 부분들도 있었고, 밴쿠버가 이제 바뀐 메타에 아직은 좀 완벽하게 적응하지 못한 그런 모습들이 나오다 보니까 스코어도 그냥 일방적인 결과가 나와버렸어요.
음. 네, 창식 선수가 이게 몇 년 만에 리그 간 거죠? 참 오랫동안 그 문을 두드렸는데 드디어 오긴 했습니다. 지금 축하할 일이에요. 저 와이비티는 어때요? 창식.
밴쿠버 물론 아직 성적이 나오고 있는 팀은 아니지만 그래도 리그에 일단 발을 들였다는 것만으로도 뭐 내년 내후년을 또 바라보면 되는 거라서 저는 창식 선수는 대환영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음. 아직 뭐 여러 가지 환경 이슈가 있으니까 저 앞으로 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후 경기였었는데요. 상하이 드래곤즈가 삼 대 영으로 발리언트를 이겼고 서울 다이너스티가 삼 대 일로 뉴욕을 잡아냈습니다. 아,
상하이 드래곤즈는 역시나 상하이 드래곤즈였다. 이번에 메타가 진행될수록 아예 그냥 뭐 페이트 선수 오리사 고정 딱 두고 오리사 디바, 오리사 시그마 이런 거 바꿔가면서 조합을 좀 꺼내오니까 확실히 좋은 모습이었는데 발리언트는 아 진짜 좀 저는 좀 아니었어요.
아하.
이거는 서로 얘기를 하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뭔가 그냥 전체적으로 좀 아쉬웠어요.
심각하죠. 음.
막 궁도 따로 쓰고 그냥 모두 다 다른 그림을 보고 있는 느낌에다가 뭔가 그런 게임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도 좀 잘 안 보이는 것 같고, 서부도 보면 아래쪽에 있는 팀들이 치고 올라오는 이런 느낌이 이번 유월 토너먼트 초반에 있었는데 그런 모습은 좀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거의 좀 최약체의 느낌을 좀 보여줬습니다.
음. 맞습니다. 좀 안타까운 상황이었었고요.
자, 이제 그리고 뉴욕과 서울의 경기였었는데, 아, 뉴욕은 그 지난주 차에 좀 잘 나가다가 또 아쉬운 상황이 됐었고, 서울은 또 이렇게 삼 대 일로 또 승리를 했었는데, 이때도 로드호그가 나오면서 좀 이슈가 됐어요.
이 중계를 이제 제가 처음에 딱 하고 나서 어? 로드호그를 메인으로? 그래서 저는 잠깐 순간적인 이제 그냥 어, 필살기적인 픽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 안 빼더라고.
<laughs>
절대 안 빼고 그냥 끝까지 고수하는 모습이 나왔어서 장단점이 좀 명확한 이런 픽이라서 그런 것들이 좀 뉴욕한테는 그래도 어느 정도 먹혀들었다라고 생각을 좀 할 수 있었던 경기였죠, 이날은.
음. 자, 그리고 이제 오월 삼십일 일요일 오전 경기였었는데요. 휴스턴이 런던을 삼 대 영, 그리고 쇼크가 삼 대 일로 토론토를 잡아냈고요. 애틀란타가 일 대 삼, 네, 삼 대 일로 글래디에이터즈가 삼 대 일로 애틀란타 잡아냈네요. 자, 이렇게 좀 승부가 나왔었는데, 요 새벽 경기들 어땠, 어땠었나요, 홍해설?
확실히 이제 서부는 일 주차 때는 좀 변수 스코어가 좀 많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주차는 기존의 강팀들이 거의 다 잡아내는 그런 경기 결과들이, 어, 나오기 시작을 해서 거의 예상 가능한 범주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나마 그래도 그 안에서 좀 변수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기존에 뭐 오리사라든지 투방이 좀 강세가 나오던 부분들이 이제는 좀 깨지기 시작한, 좀 메타들끼리 부딪히는 그런 장면들이 좀 재미가 있었고, 토론토가 이번에 좀 이슈가 있었거든요.
음.
코로, 그 코로나 관련 이슈 때문에 팀 내 상황이 안 좋았었는데 새롭게 합류한 아스파이어 선수가 글리스터 선수를 압도하는 장면을 보여줬어요.
음.
본인이 훅 샷으로 훅 타고 날아가는 위도우를 잡아내는 그런, 어,
음.
맞아요.
장면까지 만들어내서 지금
그거 저도 짤방 봤는데
네.
네.
약간 어 이게 사람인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 말도 안 되게 따라가더라고요.
<laughs>
진짜 무슨 이 선수는 좀 두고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의 선수였어요.
야. 이어서 오월 삼십일 오후입니다. 바로 어제였죠. 뉴욕과, 어, 발리언트의 대결이었었는데, 발리언트는 또다시 영 대 삼 패배 당했고요. 자, 그리고 서울과 상하이 동부 일, 이 위의 대결이었었는데요. 삼 대 일로 상하이가 좀 이기면서, 야, 상하이가 세긴 세구나 이런 느낌이 드는 경기가 바로 어제 나왔습니다.
토요일 경기랑 일요일 경기를 비교해서 서울 다이너스티의 그 약간 시점으로 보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되게 그 뉴욕 엑셀시어의 윈스턴 디바 위주로 쓰는 팀에게는 서울 다이너스티가 쓰는 로드호그 그리고 리퍼, 그러니까 호자리라고 해가지고 리퍼까지 아예 넣어서 뭐 주방 플레이하는 이런 식의 그런 것들이 좀 잘 먹히고 자리 싸움도 됐는데, 상하이 드래곤즈는 오리사 디바를 주력으로 썼거든요.
음.
근데 그 조합에는 자리 밀어내기도 잘 안 되고 역시나 좀 조합의 특성상 단점이 커서 템포 조절 안 돼가지고 마지막 아이엠발대는 뭐 완막을 당한다든지 이런 장면들까지 좀 나오면서 약간 희망편과 절망편으로 이번 상하이 드래곤즈전에서는 서울 다이너스티가 패배를 할 수밖에 좀 없었죠.
그리고 삼십일일 월요일 오전 경기였습니다. 자, 휴스턴이 삼 대 일로 토론토를 잡아냈고요. 자, 이어서 애틀란타, 와, 다시 한번 삼 대 영으로 밴쿠버 잡아냈고, 역시 쇼크는 쇼크입니다. 삼 대 일로 댈러스 잡아내면서 쇼크가 다시 한번 좀 치고 올라가는 그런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역시 쇼크는 쇼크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 쇼크가 다른 걸로 댈러스를 이긴 게 아니라 그 댈러스가 전통적으로 잘하는 그 들어가는 조합, 빠르게 들어가서 포커싱으로 몰아붙이는 조합을 똑같이 해서 댈러스를 이겼어요.
네.
실제로 거의 풀세트까지 가서 오 세트까지 가서 승리를 해냈기 때문에 이거는 이후에 뭐 유월 토너먼트 끝까지 가서 넉아웃 넘어가서도 우리가 댈러스 이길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까지 얻은 상태로 넘어가는 거라 굉장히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은 승리고요.
음. 자, 그리고 좀 슬픈 건 지금 밴쿠버 어떻죠 상황이? 밴쿠버도 상대적으로 어디 가서 꿀리지 않을 정도로 지금 힘든 상황인데 괜찮은 거예요 이거?
어, 또 안 괜찮죠. 영승 육 패 마이너스 십사 점이거든요. 그래서 발리언트보다는 세트를 그래도 한 세 개 정도 더 가져가서, 어, 그나마 순위가 위에 있는 거지, 사실 이게 지금 나머지 다른 팀들을 잡아낼 수 있을 것인가 라고 물어본다면 쉽게 답하지 못할 만할 정도로 지금 많이 좀 방향을 잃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자, 이어서 계속해서 저희가 주간 헤드라인 보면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웅 로테이션에도 돌고 도는 밸런스, 황벨의 시대다 뭐 이런 얘기 있는데요. 뭐 윈디의 루모 다이브 조합, 투방 조합, 윈자 애쉬에 더하기 뭐 에코 조합 있고 호그 레킹볼, 난전 조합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많이 이렇게 써 있는데 어떻습니까? 이거 이런 플레이 좀 어때요? 와이비티?
원래도 사실 저것들이 밴이 되기 전에도 황금 밸런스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되게 다양한 조합들이 나왔었거든요.
음.
특히 팀별로 자신 있어하는 다이브 조합, 뭐 러쉬 조합, 뭐 버티면서 poking하는 거 여러 가지가 좀 나왔었는데, 그래도 확실히 그냥 밸런스가 좋은 상태였기 때문에 저것들이 이제 밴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 나머지들 간의 이 남은 영웅들로 어떻게든 좀 밸런스를 맞추려고 하고 본인들의 팀 색깔을 맞추려고 하는 팀들이 있어서 좀 우려가 되는 거는, 이거는 직접 그 선수분하고도 인터뷰를 좀 해봤지만 굉장히 좀 힘들다는 얘기가 많아요.
음.
이게 어쨌든 딱 로테이션이 걸리고 나서 선수들한테 주어지는 시간은 이 주가 채 안 되거든요.
아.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 이 주가 채 안 되는데, 그 시간 동안에 특히 동부 같은 경우에는 리그 팀들은 이제 상대하는 팀들은 또 걸러야 되니까, 그랬을 때 우리가 연습을 할 수 있는 팀이 되게 한정적이고, 그나마 이제 컨텐더스 팀이라든지, 컨텐더스는 밴이 없어요.
그렇죠? 맞네요.
그러니까 굳이 컨텐더스 팀들이 연습을 안 해주는 거죠.
어.
네, 그래서 오히려 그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힘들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어서 이거는 약간 제도적 개선이 조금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맞습니다.
이제 이십 시즌에도 중간에 한번 제도적 개선을 했었잖아요. 중간에 보다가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이랬었으니까 이번에도 그런 거를 한번 좀 기대해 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요. 자, 이어서 좀 기록의 행진. 지금 삼, 사 번째, 뭐 세네 번째 퍼펙트 게임 나오고 있다 뭐 이런 얘기 있는데요. 음.
되게 단순하게 얘기하면 쟁탈전 이 대 영 셧아웃 뭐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그럼요.
그 다음에 이제 점령전 갔을 때 완막당하고, 이제 호위도 일 경유지 못 가서 완막당하고, 뭐 이런 경기들, 아예 그냥 진짜 셋, 그 경유지 점수 같은 것도 아예 못 따버리고 완막당하는 경기가 아예 세 개 다 나와버리면 좀 퍼펙트 게임이 되는 거죠.
네.
근데 이제 밴쿠버와 애틀란타 기록은 역대 열세 번째 퍼펙트 게임으로 지금 기록이 됐고, 어, 뉴욕과 발리언트는 역대 열두 번째, 그리고 이번 시즌 세 번째 기록입니다.
제가 좀 궁금한 게 있는데요. 두 분은 이 발리언트가 이번 시즌 이천이십일 년 정규 시즌 중에 일 승을 할 수 있다고 보십니까? 이거 좀
저는 동부에서는 못한다고 봅니다. 안 됨.
<laughs> Oh my god.
<laughs> 왜냐면 이제 서부 같은 경우는 지금 약간 사이좋게 손잡고 무너지고 있는 팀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서로 붙었을 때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런 게 있다라고 하면 그럴 수 있는데 이 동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딱 그 발리언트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되게 다 중위권에 거의 타닥타닥 붙어가지고 경쟁을 많이 하고 있는 이런 형세라서 사실 발리언트가 지금 도-, 너무 독보적으로 동부에서는 아쉬운 모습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특히 유월 토너먼트에서 보여준 이 경기력으로 봤을 때는 정규 시즌 단 일 승도 하기 힘들어 보이는 게 좀 팩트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쵸.
크로스 매치도 아니잖아요. 동부는 동부끼리만 이제 계속 토너먼트 룰로 하니까 예선전 치르고 넉아웃을 못 올라가면 서부랑 경기할 기회조차 없기 때문에 저도 이번 시즌 발리언트는 열여섯 경기 십육 패를 하지 않을까.
아, 그렇죠.
어... <laughs> 근데 이제 거기에서 세트를 몇 개를 가져오느냐.
<laughs>
아.
예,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이제 그리고 드디어 베일버스 오월 챔피언 댈러스와 강팀들 이런 주제가 또 있는데요. 예, 칠 주차에 접어들며 첫 경기를 가진 팀들이죠. 댈러스, 글래디, 밴쿠버, 서울, 발리언트. 네, 그리고 쇼크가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댈러스를 좀 잡아냈는데요. 어떻습니까? 저 오월에 그런 강한 팀들 이런 좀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데 밴쿠버는 좀 어떤 의미죠? 여기 왜 들어가 있죠?
일단, 어, 오월달 끝나고 나서 유월달에 이제 첫 경기를 했다 이런 의미로 지금 들어가 있는 거고요. 발리언트도 마찬가지고 이제 뭐 강팀은 쇼크나 댈러스, 글래디, 뭐 이제 서울까지 이런 팀들을 좀 꼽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 네.
이제 많은 분들의 관심사는 이제 우승을 했던 댈러스와 그리고 맨 처음에 저희가 워치포인트 때 여러 번 언급을 했었던 그 스크림에서 강했던 글래디, 그리고 쇼크가 어떤 모습으로 경기를 새롭게 이제 시작을 하느냐 이런 부분들이었는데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경기력이 특히나 나왔어요. 글래디 같은 경우에도 이제 최적화가 되면서 스큐드가 활약을 해주고 댈러스 같은 경우에도 여전한 그런 템포 플레이가 나오고 쇼크는 이제 완전히 다시 적응한 듯한, 아, 쇼크는 걱정 안 해도 돼 이런, 어, 모습이 다시 나와가지고, 어, 서부 쪽은 다시 한번 그 육 강 체제가 좀 올라온 듯한 그런 느낌이 다시 한번 들었던, 어, 한 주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자, 이어서 가장 중요한 건 여기에요. 영승 트리오의 행복워치는 도대체 언제냐. 이런 새로운 신호등 삼형제가 등장을 했는데 지금 보면 셋 다 지금 영승 뭐 육 패, 한 팀 런던은 영승 팔 패. 이거 어떻게 된 일입니까? 이거 밴쿠버도 좀 그래도 희망이 있나요?
글쎄요. 창시 선수가 사실 뭐 들어간 게 전력 보강은 될 수가 있는데 사실 서-, 새로운 선수고 새로 영입이 된 상태에서 이제 적응을 해나가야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당장 승리를 쟁취하기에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물론 런던전 서로 붙으면 모르죠. 네, 서로 붙으면 거기서는 한번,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그때 그 전까지는 대위기고.
네, 근데 그 외에는 그 외에 못 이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 이 두 팀이 만나는 게 굉장히 좀 뒤로 알고 있는데 홍해설 언제죠?
정규 시즌 마지막 주입니다.
어, 되게 중요한 마지막 주다 세상에.
<laughs> 잠깐만.
정규 시즌 마지막 주에 메인 이벤트.
야 이런. 아 이게 무슨 어 메인 이벤트가 와이비티 얘기 들으면 메인 이벤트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전에 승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 두 팀. 아, 여러 가지로 좀 걱정스러운 그런 부분일 것 같고 런던은 왜 이렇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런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가능성이 보이기는 해요. 딜러들도 괜찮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탱커들도 여전히 괜찮아서 약간 그 영웅 로테이션의 데미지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적응할 만했는데 이제 예, 트레, 샥스 선수가 일단 트레를 못 쓰는 게 굉장히 좀 데미지가 있는 것 같고요.
아.
그래서 이제 영웅 로테이션이 풀리게 되면 그때 다시 적응했었을 때 충분히 매서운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충분히 뭐 중하위권이나 하위권 팀 상대로는 런던도 괜찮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대진 운이 너무 안 좋아요. 솔직히 이 영승 팀들 중에서 가장 그래도 확률이 높은 건 런던이지 않을까.
어.
예.
아 런던은 그래도 조금 다르다.
네, 그나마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어 그렇군요. 자 그리고 어 이 발리언트가 제가 볼 때는 가장 좀 심각하고 심각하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그러니까 발리언트 같은 경우는 지금 그 많은 그 시청자분들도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상하이가 예전에 그 연패할 때 사십이 연패였었나요? 그 초창기보다 더 약한 것 같다. 이런 의견들이 있어요 지금. 어때요 와이비티?
아주 정확한 것 같아요. <laughs> 정확하게 그때보다 임팩트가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아.
이게 그러니까 뭔가 아, 이게, 이게 뭘까? 이게 과연 리거한테 나올 만한 실수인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이기 때문에 사실 상하이가 사십이 연패할 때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 막 팬들이 막 다 같이 다른 팀 팬들이 다른 팀의 그 저지를 입고도 상하이가 나오면 상하이를 응원하는 막 그
네.
음.
정도의 모습이 나왔었는데 발리언트는 그 정도의 임팩트도 지금 없고,
<laughs>
네.
아, 이 영승 트리오는 바로 위에 그 기록의 행진만 봐도 이 신호등, 신신호등 삼형제에서 두 팀은 퍼펙트 게임을 당했었는데 유일하게 런던은 안 당했기 때문에 희망은 런던에게 있고 <laughs> 네.
아 그러네요.
나머지 팀 많이 힘들다.
개인적으로는 저도 이제 발리언트를 경기를 중계하면서 지금 이 정도 실력이면 이게 어떤 문제인지 저희가 모르잖아요. 소통이 문제인지 뭐가 문제인지 자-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실력적인 문제가 분명히 좀 느껴져서 개인적으로는 어, 우리나라 야, 이거 컨테이너 와도 이거는 거의 이러다가 있고 꼴찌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팀워크가 정말 엉망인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어, 근데 이런 분위기를 레딧 보니까 거기서도 비슷하더라고요.
다들 그냥 만국 공통으로 발리언트 경기를 볼 때는 아, 이거는 좀 아니다라는 그 팬들의 반응이 좀 이어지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그만큼 모두의 생각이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더 좀 힘을 내서 어, 전반적인 그런 오버워치 리그의 이러한 좀 격 이런 것들이 좀 올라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렇게 패배하고 있는 선수들도 얼마나 힘들겠어요. 다들 모두가 마찬가지겠죠. 밴쿠버, 엘에이, 런던 마찬가지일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어렵게 잡은 기회, 그리고 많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좀 더 파이팅해서 올라갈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저희가 그 경기 중에 혹시 많이 인상적이었던 것들 뭐 두 분 계신가요?
저는 역시 서울 경기가 아니었나. 다른 팀들이 안 쓰는 조합을 본인들만 딱 썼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임팩트가 있지 않았나, 뜻깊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저 어떨까요 앞으로? 이 로드호그의 메인 탱커에 대한 두 분의 좀 의견이 좀 조금 좀 궁금한데.
저는 시도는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 경기가 끝나고 나서 이제 연습을 할 때 우리는 윈스턴 베이스가 아니라 호그 베이스로 연습을 좀 했다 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이 로드호그가 뭔가 너무 변수만 보는 픽이 아니라 되게 딱 그 내부적으로 좀 따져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픽이에요.
음.
그리고 그 그러니까 로드호그와 자리야만 들어가면 조금 애매한데 거기에 이제 리퍼까지 들어가서 약간 진입까지 도와줄 수 있는 영웅이 또 있고, 그림자 밟기와 주방을 받고 망령화로 나온다라는 건 되게 이기적인 교환이거든요. 스킬 교환을 이렇게 이기적으로 할 수 있는 거라서 그 윈스턴 조합을 원래 많이 쓰잖아요. 윈스턴 아나를 쓰고 나노 강화제 파밍을 해서 윈스턴을 집어넣고 뭐 이런 경기를 자리 먹으면서 이제 턴 가져오고 이런 걸 많이 하는데, 이제 윈스턴에 대한 대처가 많은 팀들이 이제 다 잘해지면서 그게 좀 어려워. 이게 잘해요, 다들. 그러다 보니까 윈스턴의 힘이 되게 현저하게 빠진다라는 판단을 본인들은 좀 한 것 같아요.
음, 그쵸.
그래서 제스처 선수가 로드호그 잘하니까 차라리 윈스턴한테 나노 강화제 주고 그 턴 날려버릴 바에야 그냥 윈스턴을 빼고 로드호그를 두고 변수도 볼 겸 자리 싸움에서 좀 더 이득을 가져오자라는 생각을 첫 번째로 한 것 같고, 그다음 거기에 있어서 이제 나노 강화제를 받을 영웅이 사실 없어지니까 뭔가 들어가는 영웅도 없어지고 버티기로 주자니 본인들이 턴을 가져올 수 없어서 리퍼를 넣고 나노 강화제 왔을 때 진짜 이기적인 딜 교환으로 리퍼 몰아 넣어가지고 프로핏 믿고 가자 라는 생각으로 들고 나온 건데, 단점은 그림자 밟기 쿨 타임, 망령화 쿨 타임, 주방 쿨 타임 너무나도 큰 기술들을 기다려야 된다라는 템포의 좀 저하.
음.
그리고 윈스턴 조합을 상대할 때는 자리 밀어내기에 굉장히 좋은데 뭐 디바도 끌 수 있고 변수는 많은데 오리사 나오니까 턱 숨이 막히는 이런 단점들.
네. 맞아요.
역시 스킬 쿨 때문에 템포가 늦어지는 이런 것들 때문에 좀 장단점이 보였죠.
주어지는 기간이 아무래도 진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본인들이 잘 다뤘던 조합이나 잘 다뤘던 픽들을 가지고 그 안에서 이론적으로 해석을 했었을 때 이게 괜찮은 조합인 것 같다.
그쵸.
그 안에서 리스크를 최대한 줄일 수 있는 거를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 네.
그래서 상대편이 이렇게 돌진적으로 들어왔었을 때 난전 조합으로 했었을 때 우리가 최소한으로 손해를 보면서 받아쳐서 밀어낼 수 있는 것들을 고려를 해봤었을 때 꺼낸 게 로드호그의 리퍼에다 이런 것들인 것 같은데, 오히려 이런 식으로 리스크를 좀 덜 짊어지고 게임을 하고 싶다면 다른 카드들, 뭐 B 플랜이라던가 C 플랜 이런 것들도 같이 좀 준비가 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호그 조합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 조합이 갖고 있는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이게 카운터 당했었을 때 다른 서브 플랜이 동반돼야 좀 더 장점이 잘 발휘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것은 역시나 또 일 번은 문제로 좀 돌아가는데 연습할 기간이 좀 적다 이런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어, 우리 선수분들이 좀 애로사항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고, 상하이의 그 우리 그 코칭 스태프죠. 동수 코치의 에스엔에스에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전략에 전략으로 좀 맞부딪혔다. 그러니까 상대방의 그 반응을 보고 반응을 보자마자 거기서 능동적으로 대처를 해서 카운터를 찾았다는 얘기예요.
음.
결론은. 네, 그래서 마지막에 아나 집어넣고 본인들도 오히려 리퍼를 쓰면서 힘으로 이겨내는 이런 모습이 좀 나왔었는데, 네, 확실히 능동적으로 조금 더 상대방의 카운터 비슷하게 나오자마자 그 다음 B plan이 있지 않으면 확실하게 좀 로드호그는 좀 단점이 좀 명확해 보이는 이런 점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 번 내용하고 되게 많이 좀 이어지는 것 같아요. 뭐 이, 이 연습 기간이 이 주가 안 되는데 연습할 팀이 적죠.
그쵸?
그러니까 이제 연습에 들어갔을 때 당연히 초반에는 그 메타 변화에 적응을 이제 아직 해나가고 있는 팀은 기본적으로 쓰는 조합이 다 윈스턴이거든요.
어허.
윈디 쓰고, 윈디 쓰고 뭐 볼 쓰고 해가지고 뛰는 거 많이 하니까 어?
그럼요.
얘네 상대로 했을 때는 이게 아주 잘 먹히고 좋네. 근데 이 상하이전처럼 오리사가 주류로 나오진 않았을 거예요. 뭔가 오리사가 그냥 중간중간 맵에 따라서 한 번씩만 나왔을 거고, 이제 이렇게 아예 진짜 오리사 디바로 확 나와가지고 하는 팀이 거의 없었을 테니까 이런 것들에서 좀 적응도 안 됐을 거고, 보이드처럼 하는 디바도 아, 못 만나봤을 거고.
어. 아, 아,
네.
네.
구십일 킬. 자, 이어서 유월 토너먼트 순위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부 일 일차는 보스턴 대 파리고요. 그리고 댈러스와 플로리다 메이햄의 대결이 있습니다.
이제 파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충분히 뭐 경쟁권에 있기 때문에 보스턴을 잡아내게 되면 확률이 올라가긴 하는데, 이번 유월에 보스턴이 성적이 되게 좋아요. 지금 미리 앞에서 먼저 경기를 끝낸 팀들이 있기 때문에 순위가 내려와 있는 거지, 사실상 오월 토너먼트에 휴스턴이랑 워싱턴이 떠오를 정도로 지금 전승을 노리는 팀이거든요.
지금 삼 대 영, 삼 대 영으로 두 번 이겼잖아요.
네, 그 개불시 선수가 합류하고 난 이후에 폼이 너무 좋아졌고 지금 메타에 되게 잘 맞는 팀이라서 이 경기도 삼 대 영을 바라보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제 댈러스 플로리다는 단두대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이 경기를 제외하고 나머지 매치업들은 각 팀이 충분히 잡을 만한 그런 경기라서 이걸 이기면 삼 승 일 패를 바라볼 수 있고 지면 이 승 이 패거든요.
현재 스코어는 댈러스도 일 승 일 패 아닌가요? 그리고
맞습니다.
맞아요. 네.
플로리다 메이햄도 일 승 일 패. 그래서 여기서 지는 팀은 말 그대로 자, 그 위로 올라가기 어려워지는 상황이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동부 일 일차입니다. 광저우 대 퓨전의 대결인데, 어, 이거 퓨전! 지금 메타 뭐 들려오고 있는 건 있습니까? 퓨전 좀 괜찮을까요? 오월에 잘했었는데요.
퓨전이 걱정을 좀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 선수들 얘기도 들어보고 해, 했을 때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서 하루하루 나아지고 있는데 여전히 좀 쉽지 않은 길을 가고 있는 것 같다라는 얘기가 좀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코 선수가 이제 합류가 돼가지고 확실히 분위기 전환이라든지 환기는 좀 되고 있어서 내부적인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라고 하는데, 퓨전한테는 모든 경기가 이제 남아있는 게 다 단두대거든요.
네.
지는 순간 날아갑니다.
끝.
퓨전이 이 광저우 차지만 잘 넘기면, 광저우 차지만 삼 대 영으로 어떻게든 잡으면 마지막에 발리언트랑 붙습니다.
오!
그래서 사실 발리언트전은 이긴다 라고 생각할 수 있, 이, 본인이 생각하고 있으니까 충분히 필라델피아 퓨전한테 진짜 중요한 경기가 바로 이 광저우 차지전이에요.
맞습니다. 또 광저우 차지는 현재 일 승 일 패. 예, 그 세트 스코어 지금 영 점이거든요. 광저우 입장에서도 여기서 포인트를 벌어야 돼요. 퓨전이 워낙 지금 컨디션이 좀 안 좋았었기 때문에 절호의 기회다라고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청두와 서울인데 여기도 지금 급합니다. 예, 두 팀 다 여기도 일 승 일 패라서 그러니까 지게 되면은 댈러스나 플로리다처럼 말 그대로 그냥 이제 상위 라운드 올라가는 게 힘들어지는 거예요.
두 팀이 지금 또 어쨌든 일 승 일 패이기도 하기 때문에 승리를 챙겨놓는 게 좋기는 한데, 문제는 아직 이 팀들이 한 경기가 더 남아서, 어, 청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아있는 경기가 항저우 경기고, 서울 같은 경우는 광저우 경기가 남아있는데, 요새 이 두 팀들이 좀 무섭단 말이죠.
네.
뭔가 치고 올라오고 있는 이 분위기가 예사롭지가 않아가지고 이 두 팀 입장에서는 남은 경기를 좀 확실시해, 확정짓기가 어려워서 일단은 무조건 이 승을 해놔야 돼요.
잘하죠, 두 팀 다. 음.
이 경기를 졌다가 나머지 경기 져버리면 일 승 삼 패로 그냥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진짜 중요한 경기가 또 그냥 이게 마지막 저 주차니까 진짜 다 중요합니다, 이거.
음. 맞습니다. 그리고 자, 마지막 경기 발리언트 대 항저우 스파크인데 극과 극의 팀이 붙어서 발리언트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홍해설.
지금 항저우가 연계라든지 포커싱 이런 것들이 다 좋은 상태라서 확실히 좀 발리언트가 좀 많이 어려워 보이고 항저우가 낙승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여차하면 항저우는 이번에 일 위로 일 번 시드로 유월 토너먼트 가는 걸 노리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네.
그리고 이 이번에 그 위크 에잇 주차는 항저우 homestand로 이루어진다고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현장에서 아마 팬들 앞에서 경기가 진행이 될 텐데 항저우 팀에서는 아마 처음 하는 homestand일 거거든요.
음.
아마 선수들도 굉장히 좀 동기부여가 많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네, 자, 이번 주차도 저희가 이렇게 또 워치포인트 해봤는데, 자, 우리 환경에서 좀 어떠셨어요?
확실히 딱 헤드라인을 두고 이제 약간 얘기하는 시간을 이렇게 가지니까 토론도 되고 하는 것 같아서 되게 좋았어요.
아, 또 우리 홍해설이 또 고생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자료도 많이 찾았잖아요, 홍해설. 최고.
많은 팬분들이 계속해서 저희한테 적극적으로 아 이거 점점 워치포인트가 이제 이런 것도 좋고 저런 것도 좋은데 요렇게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하고 피드백을 주시니까 이게 유튜브 댓글이 정말 좋더라고요.
아, 그럼요.
피드백이 바로바로 오거든요.
여러분들이 좀 궁금한 거나 보고 싶으신 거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아래 댓글 항상 이용해 주시고요. 이거 저희가 꼭 소중하게 계속해서 그 의견 보면서 체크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이 워치포인트 코리아에 여러분들도 함께 즐겁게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이번 주차 워치포인트는 여기서 좀 인사드리고요. 앞으로 이어진 워치포인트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